네, 안녕하세요. 복돌아빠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엠씨넥스 한 번 더 보도록 할 건데요. 과연 엠씨넥스는 다시 또 갈 수 있을지, 어, 목표가 및 손절, 손절가 등 대응법을 차트 분석을 통해 주가 전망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애플카, 뭐 카메라 모듈 및 부품, 자율주행, 블랙박스, 뭐 갤럭시 부품, 드론, 어, 그런 것과 관련된, 어, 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사실 제가 엠씨넥스를 굉장히 오래전에도 한번, 어, 영상을 남겨드렸었고, 어, 그때도 전부 제가 제시해드렸던 목표가를 달성을 했었습니다. 자, 일단은 저는 엠씨넥스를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그 엠씨넥스 그 오늘의 상승은 자, 어떤 것으로 올렸냐면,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뭐 애플카 기대감에, 그리고 뭐 애플카 협력사의 후공정 의뢰. 자, 요 기사를, 어, 꼭 읽어보시기를 바라겠고요. 근데 이제 그 정확하게 협력사가 누구다라고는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한 것은 좀 어느 정도 어, 고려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부분이 아니더라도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어, 괜찮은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지금 현재 자리는, 어, 신규 매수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조금 내려와 주면, 어, 매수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다라고 판단이 되어지고, 지금 당장 현재 가격 같은 경우에는, 어, 약간은 보유자의 영역이다. 하지만, 어, 나는 돌파 매매를 좋아하신다. 어, 그러신 분들은, 어, 분할 대응을 잘 하시면, 어, 비중 조절과 분할 대응을 잘 하시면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 개월 평단부터 좀 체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개인은 사만 육천칠백이십 원이고요. 사만 칠천, 사만 육천칠백 원이고요. 외국인이 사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그리고 기관계가 사만 구천 원. 어, 기관계의 평단이 삼 개월 평단 조금 더 높습니다. 자, 오늘, 어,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인가요? 거기까지, 어, 고가를 찍고 왔습니다. 잠깐만 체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고가를 체크를 해드려 보면, 어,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 맞죠? 자, 즉 외국인의 평단 부근까지 터치를 하고 개인의 그 매수 평단까지는 터치를 해주지 않았어요. 하지만 좋은 흐름으로 종가를 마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일 개월 평단을 놓고 보겠습니다. 자, 일 개월 평단을 놓고 봤을 때 어, 개인 같은 경우에는 사만 삼천이백 원, 외국인도 사만 삼천이백 원, 어, 두 주체의 평단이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엠씨넥스가 어, 밀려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사만 삼천이백 원의 어, 방어 여부를 꼭 확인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사만 삼천 원에서 사만 삼천이백 원이라는 가격이 왔을 때, 어, 추가적으로, 어, 프로그램이나 아니면 외국인 혹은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고 끝나는지, 아니면은, 어, 그 개인의 수급이 들어오고, 어, 끝나는지 요거를 꼭 확인을 하시고 대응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삼 개월 평, 일 개월 평단의 기관계 평단은 오히려 높습니다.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 부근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기관계의 평단이까지 왔을 때 기관의 수급이 들어온다. 그렇다면은 요 자리가 눌림목 타점이 되겠습니다. 사만 사천육백오십 원 부근이요. 자, 그리고, 어, 수급을 잠깐 체크를 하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어, 일단은 외국인의 누적 수급이 팔만 육천 주가 있고요. 어, 오늘 십칠만 오천 주 정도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어, 개인은 어, 요즘에 이제 많이 지쳐, 시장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 현재의 수익에서, 어, 사만 삼천이백 원의 평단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 오늘 구 퍼센트 정도가 올랐죠. 그래서 한 팔 퍼센트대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일부 나갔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기관에서도 조금 들어왔습니다. 오만 팔천 주 정도. 그래서 음, 금융투자, 투신 좀 들어왔고요. 그리고 보험, 그리고 연기금 쪽에서도 좀 들어왔고요. 기타 쪽에서도, 어, 이렇게 누적 수급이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 상황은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러니까 이 두 주체의 그, 어, 이 매수 수량을 놓고 봤을 때 약 그 십팔만 주, 육만 주에서 이십삼만 주 정도죠. 이십삼만 주 정도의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 매매 관점으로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프로그램 매동상, 이 프로그램 매동상 약 이십삼만 주 정도의 이제 그 매도 물량이, 어, 저항 라인에서, 저항 라인에서 쏟아진다면은 일단은, 어, 같이 차익 실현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겠고요. 어, 시간에는, 어, 보합으로 끝났고요. 자, 일단은 그 시가총액은 팔천이백억에 신용잔고는 무난하고요. 그리고 시총도 너무 크지도 않고 너무 작지도 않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음, 자, 이제 차트로 돌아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차트로 돌아가서 놓고 봤을 때, 자, 일단 주봉부터 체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자, 주봉을 이렇게 체크를 해드려 놓고 봤을 때, 어, 지금, 어, 여기 장기 이평선인 이백사십일 선이, 어, 삼만 원 부근, 이때 이제 고가 부근이죠. 그리고 이때 고가 부근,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고 이렇게 눌렸다가 다시 또 재돌파해주면서 이런 상승이 나왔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요 가격이 중요하다. 그리고, 어, 삼만 육천육백 원, 최근에 요때 이제 저가 부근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삼만 육천육백 원보다는 삼만 칠천 원 요 자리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즉 주봉상으로 여기에 이렇게 많은 매집 물량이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많은 매집 물량이 있고 오비브이도, 어, 전혀 죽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알에스아이 값도 중간값을 이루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솔직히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는, 어, 만약에 이제 혹시나, 혹시라도 뭐 안 좋은 흐름으로 간다라고 해도 솔직히, 어, 손절보다는 비중과 분할 매수만 잘 하시면, 어, 충분히 탈출 혹은 본절가 이상에서는 나오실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상으로 놓고 보겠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놓고 봤을 때 뭐 이제 유튜브 검색에 복돌아빠 엠씨넥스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보시면 오래전에 제가 올린 영상도 있습니다. 어, 제가 거짓말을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때 당시에 제시해드렸던 모든 목표가를 전부 달성을 했고요. 매수 타점도 잘 잡아드렸었습니다. 자, 일단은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어떻게 봐야 될까? 그때 당시랑 사실 라인이 크게 변하진 않았습니다. 제가 그때 수렴 자리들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수렴 자리는 요 자리입니다. 핑크색 선으로 처리한 사만 삼천 원인데요. 어, 원래는 사만 이천칠백 원입니다. 오늘 상승이 나오기 직전에 고가가 사만 이천칠백 원이었고요. 그때 당시에도 수렴 자리 사만 이천칠백 원 제시를 해드렸었습니다. 항상 수렴 자리에서는 갈림길이다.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수렴이라는 것은 여러 군데에서 이루어집니다. 어, 그리고 지금 어, 요 추세와 요 추세가 맞다는 자리에 이제 또 다른 수렴 가격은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어, 아까 전에 이제 기간계의 일 개월 평단이, 어, 사만 오천육백 원 정도였죠. 그래서 요 자리가 또 중요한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의 시가죠. 오늘의 시가가 사만 삼천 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렇게 양봉을 뽑아주면서 좋은 흐름으로 마감을 했는데 그 양봉이 기준가가 기준봉이 되기 때문에, 어, 그 기준봉을 이탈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매매를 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제 상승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지금 여기서 이 올라가는 추세와 이백사십일 선이 여기서 이렇게 가면서 이렇게 맞닿고 있습니다. 그 자리, 여기가 이제 또 수렴 자리가 됩니다.
즉, 어, 요 자리가 어디냐면은 사만 팔천구백 원이 됩니다. 사만 팔천구백 원. 그리고 요때 고가와 요때 고가를 연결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추세가 맞다는 자리가 있습니다. 요 자리입니다. 어, 그 자리가, 어, 오만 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각 수렴 자리는, 어, 어떻게 보면은 갈림길이 되기도 하지만, 어, 매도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매수 포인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그 이때 당시에 이제 수렴 가격이죠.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렇게 맞다는 자리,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가 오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가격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가 맞다는 자리, 여기가 오만 삼천 원입니다. 그래서 이 네 가격이 중요하다. 그래서 이 가격들을 반드시 기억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제가 그때 당시에는 최대 목표치를 오만 칠천 원을 제시를 해드렸었고, 어, 오만 칠천 원을 달성을 하고, 어, 내려왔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놓고 보시면은, 어, 요때 이제 고점 가격이 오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어, 저가죠. 그리고 그 중간값이 어디냐면 바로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간격이 보이실 겁니다. 요 간격. 그래서 이 중간값까지는 어, 반등이 나올 확률이 높다라는 것이죠. 그 가격이 사만 팔천구백 원입니다. 그 얘기는 뭐냐? 여기에 강한 저항이 있다라는 것이죠. 사만 팔천구백 원에는 강한 저항이 있기 때문에 갈림길이 되기도 하지만 요 가격에서는 일단은 비중을 축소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확대해 놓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확대해 놓고, 어, 이제 중요한 가격들을 말씀을 드리면서, 어, 그 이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더 확대를 해놓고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오늘 이렇게 이제 거래량을 실으면서 이렇게, 어, 양봉이 나왔고요. 이런 양봉이 나와줬고, 그리고 지금, 어, 여기서 육십일선의 저항이 누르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육십일선에 지금 안착을 했고요. 그리고, 어, 아까 말씀드렸던 수렴 가격이죠. 자, 아까 말씀드렸던 수렴 가격 사만 사천오백 원, 아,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이상에서, 이상에서 종가를, 어, 마감을 했고, 수급이 들어오고 끝났기 때문에 굉장히, 어, 좋은 모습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서 지금 이 윗꼬리 있죠. 자, 윗꼬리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입니다. 오늘의 고가. 자, 요 두 자리가 일단은, 어, 그 버텨야 되는 자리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 지금 단기적 관점에서는 저항 자리다, 머리를 맞는 자리다 라는 것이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제 수급이 들어오고 끝났기 때문에 어, 추가적으로 요런 반등이 다시 한번 나올 수 있습니다. 요런 반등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어, 일 차적으로 안착을 해야 되는 자리는 바로 요 가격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의 안착 여부를 보십시오. 자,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까지 다시 윗꼬리, 어, 찾으러 갔다가 그 다음에 내려올 때 현재 종가인, 어, 사만 육천 원은, 어, 한번 밀 수도 있습니다. 한번 밀 수도 있고, 어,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의 방어 여부를 보세요. 자, 그렇다면은, 어, 만약에 내가 지금, 어, 남들보다 조금 비싸게 사더라도, 어, 나는, 어, 이제 수급 상황을 보면서 좀 매매를 해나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이, 어, 일 차 매수 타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어, 저는 솔직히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파는 것보다는, 어, 이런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들어가서 선침해서 기다리는 매매를 많이 하기 때문에, 어, 사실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단 지금 자리는 보유자 영역이다. 근데, 어, 자신 있으신 분들은 일 차 타점을, 어, 사만 육천사백오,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에 잡아보셔도 된다. 어, 하지만 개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그 일 차 매수 타점은, 자, 일 차 매수 자리는 녹색 라인입니다. 지금 요때 고가, 요때 고가 있죠? 볼린저 밴드 상단을 이렇게 뚫고 올라가고 여기 저항을 맞을 거예요. 저항 맞고 여기까지 밀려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 자리가 사만 사천오백 원입니다. 사만 사천오백 원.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어, 일 차 매수 타점으로 사만 사천오백 원의 기회를 준다면, 기회를 준다면 신규 매수 관점으로 일 차 타점으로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조금 더 비싸게 사신다 하시면 사만 오천 원이 되겠죠. 자, 그런데, 어, 항상 이 그 타점이라는 것은, 매수 타점이라는 것은 지금 만약에 여기에서 눌림을 안 주고 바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쐈어요. 사만 팔천구백 원까지 쐈어요. 그러면은 일단은 일 차 목표치를 달성을 했죠. 그러고 나서 내려올 때는, 그러고 나서 내려올 때는, 어, 웬만하면은 안 잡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고 나서 내려올 때는 웬만하면 안 잡는 것이 좋다. 차라리, 어, 짧게, 짧은 반등이 나온 이후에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봐요. 여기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까지 반등이 나왔다가 한 여기 정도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까지, 어, 눌림이 왔는데 수급이 들어오고 끝났다 라고 하면은 여기가 눌림목 타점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저항 자리까지 가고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는 또 여기까지 올라갔다 이제 절반가까지 내려온 거기는 하지만 이때 이제 수급이 안 들어오고 끝나면은 여기까지 다시 밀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어, 일부러 살짝 이탈시켰다가 또 힘들게 이 구름대 있죠? 이 구름대에 또 저항 맞고 또 힘들게 횡보를 하다가 다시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나 같은 만약에 이제 어, 요런 두 자리에서 요런 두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가신 분들이 짧은 손절가를 어, 짧은 손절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개인적으로는 이 사만 천백 원, 사만 천백 원, 사만 천백 원을 제시를 해드려 보겠고요. 어, 사실 이 그 요때의 저가 있죠. 요때의 저가가 한 사만 천팔백 원 정도 될 겁니다. 요 자리가 이탈되게 되면은 조금 위험할 수는 있지만 제가 아까 주봉상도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기 때문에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는 어, 굳이 내가 이제 나는 시간 투자를 하기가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사만 삼천 원이 이탈되게 되면은 일단은 어, 손절을 해놓고 아니면은 어, 사만 천 원에 사만 천 원 부분까지 버텨보셨다가 반등이 안 나오면, 반등이 안 나오면 올라갈 때 여기 사만 삼천 원의 저항이 생기기 때문에 어, 그때 어, 비중을 축소하시는 전략으로 가시는 게 낫고, 나는 그냥 이 기업에 대해서 확신 갖고 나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까지 내려와도 어, 비중 조절만 잘 하시면 어, 다시 또 본절가 혹은 어, 수익을 보고 나오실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판단이 되어집니다. 어, 그래서 어, 제가 예전에도 어, 이, 이 라인들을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어, 지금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는 어, 자, 매수 타점부터 정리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내가 만약에 신규 매수자다 라고 하면은 요 두 자리에서 수급 상황과 지지 여부를 보고 어, 일 차 매수 타점을 사만 오천사백오십 원 혹은 사만 사천오백 원 부근에서 일 차를 어, 들어가 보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려 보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매수는 이 사만 삼천 원 부근은 관망입니다. 관망. 그 다음에 어, 사만 천 원 그냥 버티셔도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했을 때, 어, 이 사만 삼천 원 부분, 사만 천 원 부근 있죠. 자, 요 자리가 잠시만요. 숫자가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겠습니다. 사만 천백 원.
자, 여기가 사만 천백 원, 사만 천백 원 부근이, 어, 이 차 매수 타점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반드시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하시고, 어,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반드시 보십시오. 근데 여기서, 어, 이거를, 어, 종가상 지지를 못하거나 종가상 지지를 했지만, 어, 수급이 나가고 끝났다라고 할 경우에는 이 차 매수 타점은 심리적인 가격인 사만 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두 자리가 이 차 매수 타점, 요 두 자리가 일 차 매수 타점, 사만 삼천 원 관망자리. 그 다음에 만약에 이탈하고 내려온다라고 해도 이때 저가, 만약에 여기서 또 이탈을 하게 내려오면 흐름이 조금 이렇게 깨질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요때는 요때 저가 부근 있죠. 삼만 육천육백 원 부근, 삼만 칠천 원에서 삼만 육천육백 원 부근에는, 어, 주봉상 매물대에 또 강한 지지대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어, 종가상 깨지지 않고 옆으로 횡보만 해준다면 다시 이렇게 올라올 때, 어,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천 원까지는 다시 재반등이, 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시면, 이렇게 분할 매수를 하시면 여기에서 본절가에 나오시거나 아니면, 어, 다시 한번, 어, 수익권으로 사만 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사이에서 나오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그럼 이제 목표가는, 자, 목표가는, 자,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었죠. 탈환 여부를 먼저 보셔야 된다. 그리고 요즘 워낙에 이 시장이란, 시장 흐름 자체가, 어, 좀 지지부진하잖아요. 힘이 없잖아요, 시장의 흐름이. 그렇기 때문에, 어, 시장의 상황도 지켜보시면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것이 좋고, 지금 이 그 이천칠백 포인트에서 다시 한번 뭐 이천칠백오십 포인트를, 어, 돌파를 하고 이천팔백 근처까지 갈지, 아니면은 뭐 이천칠백오십 부근에서 사-, 이천칠백삼십 부근 터치를 하고 다시 이천칠백 깨고 이천육백까지 내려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상황에서는, 어, 이제 수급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니까 저항 자리인 여기까지, 어, 터치를 했을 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사만 오천, 어, 사, 잠시만요. 이백사십일 선의 저항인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 자, 윗꼬리부터 일단 찾고요. 윗꼬리 안착을 해주면 홀딩을 해보자. 그리고 여기까지 올라가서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에 안착을 하게 되면, 안착을 하게 되면, 어, 목표치는 일 차 매도 타점을 사만 팔천구백 원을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최근 유안타 증권에서, 어, 삼월 삼십일에, 삼월 삼십일에, 어, 엠씨넥스의 목표 주가를, 어, 칠만 원을 제시했습니다. 칠만 원. <coughs> 그래서 칠만 원까지, 어, 목표가를 잡으시기보다는 네, 이 목표가를, 어, 그 증권사에서 제시한 매도 목표가를 어, 정확하게, 정확하게 터치하는 일이 많지는 않기 때문에, 어, 좀 욕심을 버리고 매매를 하시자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요 두 자리 <clears throat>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이죠. 오늘의 윗꼬리, 어, 터치하고 내려올 때 지켜주고 다시 재돌파해서 여기 터치를 해주고 내려올 때, 음, 다시 사만 육천사백오십 원 지켜주면, 어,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의 탈환 여부를 보시고, 어, 일 차 매도 목표가는 사만 팔천구백 원. 여기서 비중을, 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일단은 절반은 줄이자. 절반은 줄이시고 남은 비중 갖다 내려올 때, 어, 사만 칠천칠백오십 원을 다시 지켜주면, 여기를 다시 지지를 해주면 호-, 남은 비중 홀딩하고 그 다음에 사만 팔천구백 원 돌파 보시고, 그 다음에 심리적인 가격인 오만 원을, 어, 돌파를 하게 되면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여기가 또 수렴자리이기 때문에 오만 천오백 원을 이 차 목표가를 잡아 보시고요. 그리고 삼 차 목표가는 오만 삼천 원 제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려올 때, 어, 돌파했던 오만 천오백 원 지켜주고 다시 오만 삼천 원 어, 일단은 안착을 하게 되면, 어, 엠씨넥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렇게 올라가서, 올라가서 이 자리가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오만 오천 원. 그래서 오만 오천 원까지는, 어, 다시 한번, 어, 그 상승 여력이 충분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어, 좀 확신 갖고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확신 갖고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는 칠만 원보다는 지금 요 자리까지 안착을 하게 된다면, 자, 이런 흐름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라가서 뭐 요렇게 가서 여기 안착해 주게 된다면 여기까지도 상승은 가능하다. 오만 구천 원까지도 다시 재탈환은 가능하다라고 보지만, 어, 욕심을 크게 내지 않는 범위 내에서, 어, 가장 추천드린 거는 일 차 매도 목표가 사만 팔천구백 원, 이 차 매도 목표가 오만 천오백 원, 그리고, 어, 삼 차 매도 목표가 오만 삼천 원. 요렇게, 어, 제시를 해드렸고요. 가급적이면 오만 삼천 원 이하에서 전량 매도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조금 욕심내볼 수 있는 목표가는 오만 오천 원 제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신 갖고 정말 길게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 이런 등락폭 다 견디겠다, 만약에 여기까지 밀고 내려와도 나는 견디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매도 목표가를 오만 구천 원 잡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증권사 목표가는 칠만 원이지만, 어, 제가 보는 것처럼 최대치는 한 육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엠씨넥스 주주분들, 어, 좋은 결과 얻고 나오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